제 상담은 불가능이 없습니다. 그러면 이 마술 램프냐? 맞습니다. 왜? 인간은 본성을 갖고 있거든요. 인간의 본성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는 그날까지 인간의 본성, 내적 에너지는 작용을 합니다. 이 내적 에너지는 유일하게 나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. 내 인생을, 내 거를. 그래서 내 인생에서 내적 에너지를 얼마의 크기로 만들 것이냐? 그거는 내가 결정합니다. 마이너스를 가느냐, 플러스로 가느냐도 내가 결정합니다. 그거를 가이드라인만 해드리, 대화로 풀어주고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또 그 크기만큼의 플러스 에너지를 생성을 하고 그거를 유지 관리하게끔 만들어주려면 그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. 원하는 게 뭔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그 원하는 걸 저한테 이야기하러 오세요. 고통받아 죽을 것 같아. 그러면 그 크기만큼이 지금 여러분의 행복하게 즐거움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을. 내일, 모레, 1년 후가 될지 모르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죽을 것 같은 그 고통 크기만큼 행복해서 정말 눈물이 날 정도의 그런 행복이 여러분이 미래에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여러분들을. 그래서 아픈 거예요. 여러분들의 본성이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잖아요. 그 크기만큼 행복해질 거라고, 빨리 나를 행복하게 만들으라고 여러분들에게 신호 보내고 있는 거예요. 제가 그 에너지 만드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필요하면 제가 조금 더 아프게 해드릴게. 안전하게. 그러면 에너지가 더 커지잖아. 마이너스를 대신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준다니까요. 그래서 플러스로 바꾸는 겁니다. 그렇게 가면은 여러분 원하는 인생, 지금은 힘들고 죽을 것 같고 미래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인생이지만 내가 언제가 될지는 언제가 아니에요. 분명히 그날이 와요. 그날이. 지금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. 그날을. 내가, 나 자신이 내 인생에서 그날이 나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요. 오늘 포기하지만 않으면 돼요. 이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 좀 이상해진 것 같지 않아요? 나 사입이 된 것 같지? 아! 저 믿지 마세요. 저 나쁜 놈이에요. 단 아까도 얘기했죠? 제 상담만큼은 뭐를 한다 그랬습니까? 냉정해진다 그랬잖아요. 그 사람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. 나는 객관적이에요. 그리고 딱 그 사람이 성공해서 인생으로 그렇게 가면 저는 탁 물러납니다. 그 사람은 관련이 일도 없습니다.
나는 그 사람 인생에 관련이 없는, 난 그만한 대가를 받았고 그 사람은 그만한 대가를 치르고 그 행복한 인생을 본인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 그만인 거죠. 선생님 감사합니다. 왜 감사해야 되는데요? 난 당신한테 그만큼 받고 그만큼을 받았고 난 그만한 이익가치를 가졌는데 그랬으면 됐지. 내가 감사합니다. 당신은 아 그래도 고객은 자주 와야 되잖아요. 자주 안 와서 돈이 안 돼서 그렇지. 감사합니다 그래요 나는. <laughs> 제가 좀 약간 웃겨요. 내가 얘기하고도 내가 웃기네 아주 그냥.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선생님 고맙습니다. 내가 고맙지 뭐. 선생님 요번에 선물인데, 아니 젠장 나보고 또 선물 사란 얘기잖아. 나보고 그만한 걸 내놓으란 얘기잖아 지금. 아, 나 또 어디 저 선물을 또 저거에 버금가는 선물을 내가 어디 가서 사. 왜 날 힘들게 만드냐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거래관계인데 그 사람이 인생에 개입되면 널리 받아야지. 선물 맞으니까. 아닙니까? 인생에 개입돼 있다면. 근데 가족도 아니고 신뢰관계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나는 그냥 오로지 거래관계에서 목적관계에서 딱 본인이 원하는 인생을 만들어드렸으면 됐지. 내가 그 사람한테 뭐 개인적으로 뭐 엮여서 뭐 하려고 이 노인네가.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노인네가 다 돼 있더라고. 전 사입이 안 할랍니다. 아이, 사입이가 제일 싫어요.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입 소리 듣게 생겼어. 다행이에요. 왜 그래요? 사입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뭐라 그랬죠? 마이너스, 어? 내 고객이네? 어차피 저한테는 안 옵니다. 그래봐야 어차피 더 마이너스로 갈 거고. 때 되면 죽기 전에 오겠죠. 안 오면 말고. 그러니까 세상이 제가 이렇게 편안해졌어요. 그래서 강요하고 싶지도 않고 뭐 이렇게 한다 뭐 한다 하고 싶지 않아요. 잘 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 전문가들한테 미안합니다. 왜 그러냐면 선생님 이게 지금 올바르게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틀리게 가고 있는 건지 좀 해주세요. 아니면은 지금 제가 만든 이 글이 영상이 맞는 건가요? 틀린 건가요? 뭐 하는 건가요? 물어볼 수 있잖아요. 왜? 배웠으니까. 저는 뭐라고 얘기합니까? 난 본 적 없는데 알고 싶지도 않고 맞던 틀리던 그냥 가세요. 왜? 그래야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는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얻어 터지고 깨지고 얼마나 많이 얻어 터지고 깨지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 그래야 얻어 터지고 깨지는 사람들을 가이드라인 할 거 아니에요. 상담사가 편한 길로만 가면 고단한 길은 어떻게 하려고 라고 그렇게 가다 보니까 제 편하려고 한 거예요. 나쁘게 보면 나 편하려고 한 거예요. 스트레스 받고 싶거든. 니가 알아서 해.
근데 그게 맞는 길이에요. 그게. 네. 사람의 마음이라든가 심리라든가 정신상태에 관련된 이걸 다룰 때는 해라 하지 마라로 가면 안 돼요. 해라 하지 마라로 가는 순간 무조건 마이너스예요. 그 사람은 회복이 된 게 아니에요. 악화된 거예요. 라고 제가 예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마이너스 에너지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상담사는 해라 하지 마라가 아니에요. 그냥 중증심리장애입니다. 심리장애입니다. 마음진단, 진단 딱 내려놓고 어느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아, 그러면 뭐 일로 가면 되고 저일로 가면 되고 저거 저거. 아니요, 전 잘 모르겠고요. 본인이 선택하세요, 그거는요. 라고 얘기를 하고 그걸로 끝이에요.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렇게 가야 되는 거고. 그래도 어떤 분들은 선생님 요거 한 가지만 요거 한 가지만 계속 마이너스를 저한테 계속 공급해주고 있죠. 승질 막 내잖아요, 제가. 왜? 왜 나한테 마이너스 주냐고요. 싫어! 가! 마이너스 주지 마. 가뜩이나 지금 플러스 주는 거 값으로 지금 깎아줬는데. 그래서 상담 비용이 22만 원인겨. 큰 에너지를 원래 100만 원 받아야 되는데 그 에너지를 플러스로 마이너스를 어차피 내가 대화를 하면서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면 내가 그 에너지를 공급받잖아요. 그 에너지 값을 80만 원 쳐가지고 20만 원 받는 거예요, 그냥.